안녕 안녕 안녕, 김박사예요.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클래시 로얄 컨텐츠는 그 제가 이제 무려 이제 사천 점까지 찍어봤던 사나이기 때문에 이제 좀 옛날 과거에 이제 제가 아레나 일 때 그때를 좀 약간 추억하면서 그 지금 아레나 일에 계신 분들은 클래시 로얄을 어떻게 하는지 오늘 한번 그 티비 로얄에서 한번 보면서 좀 이제 약간 해설 형식으로 오늘 컨텐츠를 진행해 볼 건데, 음, 일단 제가 아레나 일 때는 뭐 일단 뭐 과금을 전혀 하지도 않았고 뭐 그냥 어떤 카드가 뭔지도 몰라가지고 그냥 막, 막 뽑았는데도 어, 좀 많이 이겼던 것 같아요, 생각보다. 그래서 어, 나 클래시 로얄에 소질이 있나? 와, 이거 나 클래시 로얄 어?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했던 적이 많은데, 그래서 음, 그게 오래 가진 않았죠. 네. <laughs> 예, 슬슬 이제 과금 좀 조금 했어야 됐고, 이제 뭐 카드에 이제 뭐 상성이라든지 이제 뭐 적절한 엘릭서 분배라든지 약간 그런 게 많이 없을 때라 좀 약간 재밌는 경기가 많이 나오는 아레나 일을 이 김 박사님이 한번 티비 로얄로 통해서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어, 티비 로얄을 켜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설 아레나 말고 고블린 스타디움 있죠? 이건 처음, 처음 이제 접하는 사람들과 처음으로 붙게 되는 아, 고, 고블린 스타디움인데 한번 어떤 경기를 봐볼까요? 음, 일단 가장 위에 있는 첫 번째 경기부터 한번 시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아레나 일 사람들은 어떻게 클래시 로얄을 할까요? 아, 근데 이거 잠깐만요. 첫 판부터 이거 레벨 삼 대 일이거든요? 오, 이게 벌써부터 부조리가, 아, 오, 프린스 좋아요. 오, 레벨 일. 어, 지금 저걸 역공을 뛸 게 아닌데요. 막, 막는 게 더 중요했을 것 같은데. 어, 어, 그래도 지금 서로가, 어, 저기다가 해골. 아, 이게 역시 아레나 일. 역시 아레나 일. 와, 지금, 와, 저도 fireball? <laughs> 와, 근데 일단 지금 파랑색님이 앞, 그, 레벨이 너무 압도적이기 때문에, 오, 지금 자이언트 비치 좋아요. 아, 근데 페카 잘 뽑았죠. 어, 어, 페카 잘 뽑았어요. 이렇게 해서 기사까지가 마무리가 될 것 같고, 어, 자꾸 킹스타워를 노려주네요, 파랑색님. 어, fireball. 와, 아주 개판입니다, 이거 지금. 어, 이거, 아, 기사가 좀 더 앞에서 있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어, 베이비 드래곤. 아, 잠깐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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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백구십. 막아야 되거든요. 막아야 되거든요. 막아야 돼요. 어, 막았어요. 자, 레드. 이제 프린스 뽑겠죠?
어, 프린스 위치가 살짝 애매하거든요. 이거 킹스타워 노리겠다는 건데 상대가 근데 지금 elixir가 지금 다 차가지고 없어요. 어, 아처, 어, 아처 backdoor. 이거 아처 backdoor가 어, 어, 막았어요. 화살로. 어, 프린스 한방, 한방, 와! <laughs> 야, 이게 뭐냐. <laughs> 아, 저 파랑색님은 레벨 삼인데 일한테 지시면은 좀 약간 자괴감 들거든요. 네, 아, 뭐 괜찮아요. 뭐 아레나 일이니까는. 뭐, 네, 일단 첫 번째 경기 굉장히 <laughs> 네, 재밌는 경기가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 역시 아레나 일. 아, 저도 야, 옛날엔 그랬거든요. 네. 아, 또 재밌는 경기 한번 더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음, 한국분들 한 거 없나? 한국분들 그나마 아이디에 한국어가 있는 사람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없네요. 어, 있다. 시청. 자, 우리 한국 사람이 한 그런 경기입니다. 자, 레벨 삼 대 이. 일단은 뭐 비교적 아까 전판에 비해서 레벨 차이는 그렇게 나지 않습니다. 어, 덱도 보아하니까는 뭐 자이언트도 있- 어, 맞자이언트 뽑을, 어, 지금 엘릭서 십인데, 어, 저 맞자이언트로 가네요. 자, 이거 수비를, 어, 이거 수비하기 까다로울 것 같은데요. 자이언트 이거 어떻게 막았죠? 현호님 빨리 뽑으셔야 돼요. 현호님, 현호님 자이언트가 저 때리잖아. 왜 안 뽑아요? 왜 안 뽑는 거야? 왜 안 뽑아요 저거? 아이고, 아이고, 현호님, 아이고, 저 자이언트 저 뚫렸잖아요. 이거 어떡할 겁니까 이거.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자이언트 두 마리. 아이고 이거 현호님 엘릭서 십인데 좀 뽑으세요. <laughs> 와이파이가 안 좋으신가? 아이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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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자이언트 어떡할 겁니까 저거. 왜 안 뽑아요? 왜 왜 왜 왜 고르고 있어요? 빨리 뽑아야지. 아, 네, 드디어 막 뽑으신다. 막 뽑으신다. 아이고 좀 약간 문제가 있으셨나 보구나. 갑자기 뭐 부모님이 불렀다거나 어, 와이파이가 잠깐 끊겼다거나. 어, 좋아요. 이거 근데 fireball 맞으면 끔살이거든요. 상대 fireball 설마 날리면 끔살이에요. 어? 어, 아처로 자꾸 어그로를 끌고 있긴 한데 무의미하거든요. 아, 이거 fireball 날려야 되거든요. 이거 fireball 날라오나요? 아, 근데 지금 레드 쪽도 불안해. 어, 맞자이언트를 뽑는다? 어? 와, 이거 진짜 신박한데요? 아레나 일 신박해요. 자, 일단 화살 빠졌고, 어이구, 저거 막아야 돼요. 막아야 돼요. 블루 쪽 자이언트 일단 막았고요. 어, 상대 지금 레드도, 어, giant free deal 뒤에 고블린 갱까지. 아, 부랴부랴 뽑아보지만, 아, 천, 아, 이거 피는 거의 비슷하거든요.
자, 먼저 자이언트가 나오는 쪽이 유리할 것 같아요. 앞 자이언트 써야 돼요. 블루 앞 자이언트. 어, 발키리 나왔어요. 발키리. 어, 잠깐만요. 어, 이거, 이거 백도전 될 것 같거든요. 이거, 어, 이거 엘리전 갑니다. 근데 자이언트가 딴 길로 새요. 잠깐만요. 어, 현호님. 음, 와. <laughs> 진짜. 와, 리얼 존나 재밌다, 여기. 와우, 대박. 아, 대박이네, 여기 아주. 아레나 일 위 제가 볼 때는 명경기가 <laughs> 많이 나오네요. 와, 피 삼십 남겨놓고 그래도 한국분이 이기는 그런 경기였네요. 자, 마지막으로 한 경기만 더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레나 일, 아우, 재밌네요. 음, 잠깐만요. 제가 잘못 본 거 아니죠? 여기 아레나 일 맞나요, 여기? <laughs> 아, 잠깐만. 여기 왜 이래? 와, 이건 좀 심했다. 야, 레벨 팔? 마법사. <laughs> 와, 이거. 야, 이거 미쳤다. 이건 미쳤다. 이 경기 미쳤습니다. 지금 엘바가, 엘바가 있고 광부가 있다는 거는 최소 내가 볼 때 아레나 팔이 넘는 분인데 마법사가 레벨 팔인 거 보니까 뭐 레벨이 십 대 사. 와, 이건 미쳤다. 이 경기 미쳤다 이거. 와, 이거 진짜 저 위에 분이 이거 레드팀이 지면은 이건 진짜 클래시로얄 삭제해야 돼요 이거. 레벨 차이가 무려 육이나 나요. 지금 마녀가 <laughs> 레벨 오고요. 고마워요라고 하죠. 지금 상대 마녀를 보고도 뽑을 엄두가 안 나요. 레벨 보고 쫄았거든요 지금. 네, 이거 어떡하네요 이거. 어, 엘바까지. 미친, 무슨 아레나 일에 엘바가 <laughs> 왜 나와. 야, 광, 이거 지금 포기했죠? 아, 복제. 아이고. <laughs> 네, 이렇게 한번 오늘 클래시 로얄 아레나 일 한번 경기를 한번 지켜봤는데, 어, <laughs> 재밌는 경기들이 굉장히 많네요. 물, 아, 저는 절대 근데 이런 분들을 아, 뭐 못한다고 뭐라는 게 아니고, 일단은 저도 물론 아레나 일 대가 있었고 이렇게 한, 있었지만은 지금은 이제 많이 저도 열심히 해서 무려 이제 전설 아레나까지 입성을 하고 사천 점도 찍어봤는데, 아무튼 여기 지금 혹시 아레나 일에 계신 분이 있으시다면은 제 영상이나 제 클래시 로얄 이런 그 유튜브에 영상 제 거 많으니까 그거 보시고 많이 연습하셔서, 예, 아레나, 전설 아레나 찍으시길 바라겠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옆에 있는 알람 표시도 한 번씩만 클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여기도 구독, 저기도 구독, 여기 온통 내 구독자들이로구나.